준비해가지고 이거 했는데 요걸 지금 나눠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기에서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지켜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이제 차는 일 호차, 이 호차 아시죠? 예, 이렇게 타고 호텔로 일단 들어가고요.
오늘 또 방문도 감사하고 또 저도 또 조만간 또 가서 또 자세하게 또 소개도 하고 그럴 기회가 있으면은 또 강연희 선교사. 여기는 처음으로 우리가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이건 주일날 예배 모습입니다. 어, 첫 세례자 세 명 우리 작년에 그때 받았던 아이들이고요. 예, 예배실은 삼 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 층에는 기도하고 예배하는 곳, 거룩한 곳을 좀 구별해서 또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토요일마다 한글 교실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장학금 일금 삼십만 원. 이름 유파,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우리 스티브 전사님 또 수고 많으신데, 예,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단에서 작지만은 헌금을 드리려고 전달을 합니다.
개척교회잖아요. 개척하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끌어올린다는 거는 있는 교회를 유지하는 것과 끌어올리는 거는 완전 다른 차원이거든요. 정말 뭐 속되게 표현하면 피똥 싸면서 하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정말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은혜이기도 하지만 선교사님이 얼마나 애를 쓰셨을까, 이게 확 느껴져가지고 정말 아우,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아, 주변이 아파트 단지 안에 있습니다.
환경이 좋네요, 진짜.
예. 그런데 애들은 들어오려면 한 육 개월 걸려요. 새로운 친구들이. 예. 오면은 오지를 못해요. 엄마들이 또 붙잡아 가기도 하고, 또 무슬림이라 가지고 한번 예배 드렸다가 반틈이 떨어 나간 적도 있고, 또 여기가 이제 그냥 애들 노는 공간인 줄 알았는데 예배실이고 교회라는 걸 알고 이제 무슬림 엄마들이 다 데리고 가버리네.
성경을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가르쳐주는 애들 교재라서 어른들도 성경 공부를 하는 느낌을 받고 열심히 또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에, 아수교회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수건을 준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모인 겁니다.
아수교회에 어, 이렇게 방문하게 돼서 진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아베 전도사님과 이 아수교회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기를 끊임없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먼 곳에 있지만 아수교회 상황을 항상 들으면서 이제 끊임없이 후원과 지원을 그리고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건축하고 헌당할 때는 성도들이 한 사십 명 되었습니다. 지금은 한 백이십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매주 예배드리고 또 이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พระเจ้าที่จะมาร่วมวันนี้ ผมก็ดีใจมาก
아이고, 고산지대네. 아이고, 힘들다.
만대를 향하여.
하나, 둘, 하나, 둘. 사와디까.
저뿐만 아니라 이제 북일교회가 함께 끊임없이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향해서 사랑을 쏟아붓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퉁플라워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어, 사역하시는 전도사님과 사모님께 더 큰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퉁플라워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큰 복이 끊임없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는 반센짜름마이 교회입니다. 해발고도 팔백육십 미터에 아주 높이 지은 교회당입니다.
반센짜름마이 교회는 우리 북일교회 설립 육십 주년 기념교회인데 우리 교회 연세 많으신 우리 김두희 권사님 헌신으로 이 교회가 세워지게 됐습니다. 그 뒤에 우리 김두희 권사님이 저를 보면은 많이 물으시더라고요. 장로님, 교회 세운데 오십 명 모입니까? 예, 오십 명 모입니다. <laughs> 또 교회는 못 오시지만은 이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고 계시더라고요.
반센자르마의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 큰 복과 부흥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우리 유장로님이 얼마나 빠르고 치밀하고 민첩한지 두 달 전에 설교 본문을 골랐다. 난 그때 태국에 처음 왔는데 야,
รักของพระเจ้ายังไม่อัศจรรย์สู้
여기 온 지가 이제 사 개월째 들어간 것 같은데, 이 언어에 문제없이 현지인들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고,
그러면서 어, 아까 우리 교회 가서 기도해 드렸는, 기도했는 것은 앞으로 저희들이 이런 교회를 지으려고 가설계도, 음, 이건 이제 화장실 옆 모습, 이건 이제 교회 모습. 기도하고요.
여기 아들, 딸들이 이스라엘에서 육 개월 이상을 살았어요. 정식 학교를 안 가고 홈스쿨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참 대견스러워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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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굉장히 이스라엘을 <laughs> 좋아하는 <laughs> 목사님입니다. 모든 풍이 다 이스라엘 풍입니다. 이스라엘.
아, 얘, 나중에는 한국 기, 기도 한번 달아놓고 싶대요.
제가 이제 중국에서 경험하는 거는 뭐냐면 한국어도 가르쳐보고 많은 것들을 해봤는데 결론은 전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개척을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시절에 교회 개척을 했습니다. 당시 때 아내하고 저하고 이천이십삼 년 우리 북일교회에서 오셔가지고 예, 엄청나게 아이들 난리 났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또 오셨습니다. 여름에. 오, 너무 감사했어요. 와, 파송교회도 오셨으면 참 좋겠는데, 아, 참. 우리 북일교회가, 오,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이 년 연속으로 오시니까, 막 감동이 막 되는 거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 준비! 선교는! 선교는! 럼프라방교회! 은혜샘교회! 고맙습니다. 고맙고 전부 다 한 팀이 돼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함께 와서 너무 기쁘고, 특별히 또 우리 룸프라방교회 교회가 아름답게 꾸며져 있고 처음에 들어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서울 교회를 옮겨놨고 어, 이십육, 칠 년 동안 사역해온 어떤 결실이 서서히 맺어져 가고 있고, 또
결국 선교가 저를 부르심이구나 하는 그런 또 사명도 주십니다. 사실 여기 올 때는 좀 무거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처음에 제가 여기 오니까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은혜가 막 넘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왔다 돌아가면은 하나님이 제 삶의 역사를 해주셔요. 옆에서 막 박집사 혹시 선교지로 가는 거 아이가 하고 할 정도로 그런 큰 마음도 주셨는데 어느새 칠 년, 팔 년이 지나고 나니까 제 마음이 많이 쪼그라들었습니다. 어제 그 가서 그 영상을 보니까 하나님, 제가 저럴 때 저렇게 뜨거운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다 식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힘을 얻었습니다. 아, 저 영상을 보면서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제가 장로지만 힘이 약하지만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하여튼 열심을 다해서 선교지는 매년 오겠습니다. 옛날엔 제가 제 지갑을 제가 다 막 해서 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서권사가 서주희 권사가 이래 또 한 단계 거쳐서, 그렇지만 힘다한 데까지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선교지에 올 때마다 음, 하나님께서 항상 매번마다 이제 큰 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뜨거운 그 마음으로 선교를 하시는 그 선교사님들 앞에 늘 참 작은 저를 느끼고 또 늘 반성하고 또 저분들처럼 낮아져야지 하는 늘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갖게 해주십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현실 가운데 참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은데 때로는 그 문제에 빠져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 선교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셨는데 그 말씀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비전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려움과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며 여정 가운데에서 모두 힘들고 어려울 텐데 그런 힘든 내색 하나도 안 하고 정말 기쁨으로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단기 선교를 이제 오늘 마무리하는 날인데 이렇게 모든 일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네. 네.
모든 것이